순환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거 지웠다. 아까 이게 몇 번이었지?
칠 번이요. 칠 번.
칠 번. 그럼 팔 번 필기하면 되나? 자, 팔 번 갑니다. 팔 번. 이래서 물의 순환. 너희들 순환이라 그러면 돌고 도는 게 우리는 어, 순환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가 있겠지, 맞지? 자, 그러면 물의 순환을 일으키는 에너지원이 누구야? 그러면 요거는 태양 에너지에 의해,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우리는 물의 순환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다. 음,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물수지 평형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물수지 평형이 뭐예요? 그러면 지구상에 있는 물들도 뭐가 돼야 된다? 평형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대기, 직권, 어? 이거 대기라 쓰지 말까? 직권이라 할까? 그리고 직권. 자, 하늘에서 비가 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육지로 바로 비가 내릴 수 있지, 맞지? 그래서 요거를 갖다 쌤이 육지강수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육지강수 값이 구십육이라고 쓰면 될 거다. 구십육. 그 다음에 바다로 바로 비를 내릴 수 있잖아, 맞지? 그래서 이건 바다 강수 이백팔십사 이렇게 쓰거든. 그 다음에 강이나 호수에서 바로 증발이 일어날 수 있을 거고, 맞지? 바다에서도 바로 증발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맞지? 자, 그래서 어, 육지 증발 육십, 그 다음에 바다 증발 삼백이십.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강물을 통해서 바다로 물도 유입이 된다, 맞지? 그래서 이렇게 육지, 이걸 육지 유입, 육지 유입.
삼십육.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음, 물수지가 평형을 이룬다는 소리는 다시 얘기해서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흡수량과 방출량은 무조건 같아야 됩니다. 흡수량과 방출량은 다 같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돼. 자, 그러면 우리는 기권 입장에서 흡수량, 방출량 볼 거고, 지권 입장에서 흡수량, 방출량 볼 거고, 수권 입장에서 흡수량, 방출량 볼 겁니다. 자, 그럼 기권 봐라. 기권. 기권 입장에서 흡수되는 건 뭐예요?
육지 증발
육지 증발, 바다 증발.
바다 증발.
그러면 육십 더하기 삼백이십. 기권 입장에서 방출 뭐예요?
바다 강
바다 강수 이백팔십사 더하기 육지 강수 구십육. 이해되나? 요거 합치면 삼백팔십이제. 요거 합치면요 삼백팔십이죠. 같습니다. 그래서 평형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지권. 지권 입장에서 흡수량. 지권 입장에서 내한테 들어오는 거 육지강수 구십육이제.
육지강수.
육지 입장에서 방출되는 거
육지유입.
육지 유입 삼십육.
육지 증발.
어, 요거 두 개 합쳐줘야 되겠지, 맞지? 값이 같습니다. 그 다음 수권. 수권 입장에서 들어왔는 거.
바다 강수 육지
수권 입장에서 들어왔는 게 바다 강수 이백팔십사 더하기 육지에서 유입되는 거 삼십육이지, 맞지? 그 다음 바다에서 방출은요 삼백이십이다, 맞지?
바다 증발.
요거 합치면 삼백이십 되나? 음. 요게 물수지 평형이다. 그렇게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음, 구 번 탄소 순환. 자, 우리 탄소도 돌고 돕니다. 탄소도 돌고 도는데, 자, 우리가 어, 요것도 기권, 탄소 그랬기 때문에 요거는 생물권도 그려야 돼요. 생물권. 여기 물은 생물권을 안 그린 이유가 너희들 식물들 보면 증산작용 하는 거 알아요? 증산작용? 근데 이 증산작용은 다른 물에 비해서 너무 값이 미비하기 때문에 저기서는 생물권을 안 쓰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생물권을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직권, 여기 수권. 이렇게 보지. 자, 그러면 질소, 아니, 아니, 탄소 순환에서 먼저 공부해야 될 거는 뭐냐면요. 각 권마다 탄소가 어떻게 존재하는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기권에서는 탄소가 어떻게 존재합니까? 그러면 씨오투 아니면 우리는 잘 없는데 메테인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탄소가 존재하고 있겠지. 그 다음에 수권에서는 탄소가 어떻게 존재합니까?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 아니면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 탄산수소 이온이다. 이거는 이건 탄산 이온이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직권의 탄소는 어떻게 존재합니까? 그러면 석회석. 석회석이 씨에이씨오쓰리거든요. 여기 탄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석연료. 화석연료는 C하고 H로만 구성되어 있는 고분자 물질이죠. 고분자 물질. 그 다음에 생물권에는 탄소가 포도당 유기물이라 하지 맞지? 이렇게 유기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자 이제 간다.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있죠. 바다로 용해됩니다. 바다로 용해되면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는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방출될 수도 있겠다, 맞지? 그 다음 <clears throat> 아까 우리 물의 순환에서 육지에서 유입되는 삼십육 있지. 이 삼십육이라는 값에 의해서 누가 들어오냐면 칼슘 이온 들어옵니다. 칼슘 이온. 너희들 계곡에 있는 물은요, 칼슘 이온하고 마그네슘 이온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 알겠지? 그래서 요게 요거 씨에이 이 플러스하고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하고 합치면 석회석이 되겠지, 맞지? 석회석. 이렇게 되겠다. 그럼 이제 석회석이 화산이 일어나면 다시 이렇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화산. 이렇게.
다음, 우리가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생물권이 광합성하면 가져가요. 광합성하면. 그 다음에 호흡해버리면 다시 돌려주겠지. 호흡해버리면 생물권. 근데 생물이 죽어요. 그럼 죽으면 뭐 되는데? 화석연료 되겠네. 죽으면. 근데 이렇게 됐던 화석연료를 연소시키면, 연소시키면 다시 기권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어, 대기 중에 탄소가, 탄소가 많아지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적어지는 경우도 있겠다, 맞지? 대기 중에 탄소가 많아지는 경우는 뭐야? 그러면 호흡, 좌측부터 쓰면 연소, 화산, 방출. 대기 중에 탄소가 줄어드는 경우는 뭐야? 그러면 광합성, 용해. 그렇잖아. 자, 그 다음 요거 하나 알아볼게요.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났다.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나면 지권의 탄소 양은 줄겠다, 맞지? 대신 기권의 탄소 양은 늘겠다, 맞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너희들 봐봐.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나면 지구 전체의 탄소량은 어떻다 해야 돼?
생성.
지구 전체 탄소양은 일정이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한쪽이 많아지고 한쪽이 적어질 거잖아. 그럼 지구 전체라 그러면 일정하다고 얘기해야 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책 잠깐만 봅시다. 자, 백이십구 쪽에 끝무렵이다. 끝무렵. D. 지구 시스템의 물질 순환. 그래서 자, 일 번에 물의 순환. 자, 밑에 줄치자. 에너지원, 태양 에너지 줄치고, 그 다음에 어, 그 밑에 이 번 물의 순환 과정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밑에 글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적혀져 있는 거는 뒷바닥에 나와 있는 그림 설명이다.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자, 다음 페이지 삼 번에 물수지 평형 줄쳐라. 뒤쪽으로 좀 읽어볼게. 육지, 바다, 대기에서 각각 물수지 평형을 이룹니다. 그래서 그 밑에 줄에 줄치자. 유입량과 유출량은 같아야 돼요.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 선생님이 방금 전에 그림 그렸고, 그 다음에 육지에서 유입이 뭐 되고 유출이 뭐 되고 그런 거는 노트 보면서 이 그림 이해할 수 있도록 해라. 알겠지? 그래서 그거는 글자만 적혀져 있어서 넘어갈게요. 그 다음 그 밑에 이 번 탄소순환 줄쳐봐. 탄소순환. <clears throat> 자, 밑에 일 번 탄소 분포. 분포 동그라미 쳐라. 그래서 탄소순환을 알라 그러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먼저 직권 동그라미 치세요. 밑에 표에서 직권 동그라미 쳐서 자, 석회암 줄치고 화석연료 줄치세요. 직권에서는 탄소가 이래 존재하고, 기권 동그라미 쳐서 이산화탄소, 메테인 줄치고, 수권 동그라미 쳐서 탄산수소 이온, 탄산이온 줄치고, 생물권 동그라미 쳐서 유기물 줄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이 번 탄소의 순환. 그래서 탄소는 지구 시스템 구성 요소의 상호작용을 통해 끊임없이 순환하며 그 과정에서 에너지 흐름도 함께 나타난다. 그래서 그 밑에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 보면 첫 번째가 광합성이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식물한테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 글자 어마어마하게 많이 적혀져 있지. 그거는 뭐냐면 상호작용을 물어보는 겁니다. 너희들 광합성 그러면 기권, 생물권 이렇게 찾을 수 있겠지요. 호흡 그래도 생물권, 기권 이렇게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상호작용을 갖다가 밑에 필기가 다 돼 있으니까 그거도 중요도는 크게 많이 떨어집니다. 왼쪽 가보죠. 왼쪽. 왼쪽에 작은 글씨 있는데 물수지라고 표현되어 있는 단어 한번 봐봐. 어느 지역에서 물의 유입량과 유출량을 비교한 결과를 말하는데, 물수지가 마이너스 값이면 해당 영역에서 물의 총량은 줄어든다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뭐 쉬운 내용이라 선생님 줄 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밑에 밑에 탄소의 분포 비율, 지구 시스템 각 권에서 분포하는 탄소는 줄치자. 직권에서 제일 많다는 거 그것도 하나 좀 알아라. 직권에서 제일 많다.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백삼십일 쪽에 가로넣기 있습니다. 가로넣기 지금 풀어봐. 아, 거기 가로 사 번은 돌아.
시험자는 기가
자, 답 불러줄게. 자, 일 번 태양, 이 번 평형, 삼 번에 태양, 사 번에 잠열이라고 써요. 잠열. 오 번에 평형, 육 번에 직권, 칠 번에 일정. 백이십구 쪽 한번 넘겨볼래?
잡열이요, 잠열이요.
아, 백이십구 쪽에 거기 잠열 있어요. 잠, 잠열.
아,
그 밑에 쌤 읽어볼게. 어떤 물질의 상태가 변할 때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에너지로 숨은열 줄치고, 요거 보통 우리 태풍할 때 배웁니다. 태풍할 때. 숨은열 똑같은 말이에요.
물이 증발할 때 잠열을 흡수하고 응결할 때 잠열을 방출한다. 이래가지고 너희들 물이 증발할 때 증발은 기화지.
네.
그때 열에너지를 기화열이라 하지 맞지?
네.
기화열 흡수. 그 다음에 응결은 기체가 액체되는 거기 때문에 액화열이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기화열이나 액화열을 갖다가 우린 잠열이라 합니다. 잠열. 같은 단어로 수문열. 그러니까 너희들 생각해봐. 구름을 만들어야 돼. 구름을 만들으려 그러면 처음에 증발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구름을 더 성장시키려 그러면 옆에 있던 물까지도 계속 증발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옆에 있던 걸 증발시키려 그러면 얘들이 어, 수증기가 응결이 돼야 돼. 수증기가 응결이 되면 무슨 열?
과열.
액화열 방출하지. 그럼 주위 온도 높아지지. 주위에 있던 물을 다시 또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알았지? 그런 걸 잠열. 자, 숙제 나갑니다. 숙제가 어디까지냐면 백삼십칠 쪽까지고 남은 시간 숙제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시험 칩니다. 나중에 우리 목요일이가 목요일 시험 칩니다.
네.
시험 뭐 쳐야 되노?
이게 이제 주기성 다음 다음 주기성 주기성 한 거 아닌가요?
육십사 주기성? 주기성 맞나?
저번에 그 태양 태양과 그거예요.
주기성 안 쳤다. 어. 그래서 육십사부터
아, 네, 맞네요.
칠십오까지 공부하는 게 숙제입니다. 지금부터 숙제 뒤에 문제 푸는 거.
그냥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
음,
근데 그거 태양과 이응 안 들어가서.
이는.